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사 년 삼월 고이 학력평가 십칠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허수 Z가 있어요. 음, 뭐 허수 Z가 존재한대. 근데 정수 M과 N에 대하여 이제 M 플러스 N의 최소값을 구해라. 뭐 요 조건을 만족하는 이제 M과 N이 여러 가지가 있나 봐. 그지? 정수 M과 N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작은 놈은 누구이겠느냐? 이런 질문인 거예요. 정수라는 거 잘 생각하시고. 자, 그러면 이제 가를 보시게 되면 Z제곱 플러스 빰빰빰빰 이런 모양으로 돼 있어. 이제 이걸 보고서 이제 어떤 생각을 할 것이냐. 어, 선생님, 그럼 Z가 A 플러스 비아이고 엠엔도 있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요? 에 대한 생각보다 그래서 조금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조금 더 더듬어 가보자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연상을 하는 거예요. 아, 원래 이런 식이 있었단다. 근데 여기에 이건 Z를 넣은 거야. 그럼 여기에 나오게 되는 근이 Z가 될 건데 딱 보아하니 일, M, N 이렇게 실계수다 보니까 나머지 한 근은 그럼 Z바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로 연결 지으면 모든 건 끝나요. 오케이? 자, 그래서 그러면 Z 플러스 Z바는 팔이 되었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A 플러스 비아이. 자, 그냥 Z A 플러스 비아이로 쓰는 거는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생략할게요. 그 다음 무엇이냐? A 마이너스 비아이는 팔이다. 굳이 이거 쓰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A 값이 사라는 것은 당연히 알지만 그냥 쓸게. 그치? 자, 그리고 이 가조건을 통해서 만들어낸 이 방정식 있잖아. 요 놈을 보았을 때 이거의 근이 Z하고 Z바야. 그럼 우리는 이 Z 플러스 Z바가 두 근의 합, Z 곱하기 Z바나 뭐가 된다? 두 근의 곱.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 근데 이미 Z 플러스 Z바가 얼마라는 거, 팔이라는 건 이미 알고 있는 상태니까 그냥 요 놈이 팔인 거니까 아하. 자, 다시 Z 플러스 Z바가 팔이라고 돼 있고 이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M인 거니까 그럼 일단 N 값은 마이너스 얼마가 된다? 네, 팔이 된다라고 그냥 써버려. 어때? 그냥 여기까지 온 거야. 그리고 N 값이 마이너스 팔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또 뭡니까? 뭐 A 값이 사다는 거. 그러니까 이 순서하고 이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아, 얘도 쓰고 어차피 Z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쓸 건데 저렇게 쓰고. 그치? 자, 그리고 Z 플러스 Z바가 N이라는 요 관계에 대해서 이제 이걸 가지고서 식을 정리합니다. 왜? 얘는 A 플러스 비아이.
사실 굳이 쓰지 않더라도 여러 가지 많은 여러분들이 계산들을 통해서 요 놈은 a제곱 마이너스 쏘리 플러스 b제곱이 된다라는 거를 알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그것이 이제 n이 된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너를 이제 정리를 해볼 건데, 선생님 a는요 어차피 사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십육 플러스 b제곱 이렇게 해서 n을 찾을 건데, 그치? 자, 어쨌든 이 b 최초 뭐라 그랬냐면 <clears throat> 이 n은 뭐라고 했습니까? 정수라고 했어요. 정수. 그리고 여기 있는 노녀는 b 있잖아. 이 b, b 잘 보셔야 돼. 그러면은 이 b에 해당되는 값은 어차피 또 여기서 보게 되면 a 플러스 비아이랑 관계에서 a는 사가 됐지만 b는 실수야. 잘 생각하셔야 돼. 근데 여기는 어차피 실수인데 요 자리에 어떤 실수값이 들어가긴 할 건데 그 결과 요 n이라는 놈은 무엇이냐? 정수의 결과를 만들어내야 된다면 이 b자리에도 정수가 들어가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 선생님 이 b자리에 막 루트 이 같은 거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문제가 여기까지 오는 건 되게 간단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어, 선생님 b가 루트 이 같은 거 와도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어쨌든 여기서 n 플러스 n, 근데 n 값은 마이너스 팔이 됐어. 그럼 얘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n 플러스 n 이거의 최소값인데 너는 마이너스 팔이야. 그럼 일단 n도 어쨌든 뭐야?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n도 작은 놈이어야 되는데 n을 딱 보아하니 n을 딱 보아하니 잘 보셔야 돼. n을 딱 보아하니 십육 플러스 b제곱이야. 그치? 그럼 일단 n이라는 놈은 십육보다는 큰 놈일 거란 말이야. 어? 그러면 선생님 n은 십육이 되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육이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선생님이 쓰지 않은 정말 중요한 그런 딴따라딴딴 쓰진 않았지만 처음에 딴따라딴따라 이거 왜 나왔어? 네, 이 말은 요 단계에서 이 b값은 영이 아니다. 왜? 정수니까 선생님 b가 영일 때가 이 n값이 제일 작을 때 아닐까요? 생각할 수 있는데 b는 영이 아니어야 돼. 그래서 여기서 끝내면 안 돼. 그럼 이 b자리에 요 n이 가장 작은 정수가 되기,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최소가 되기 위한, 최소가 되기 위한 b의 역할은 b가 일단 영인 건 안 되는 걸 확인했으니까 그 다음에 될 수 있는 b는 네, 뿔마일 무엇이든 될 수 있다. 이런 거인 거죠. 그러니까 루트 이, 루트 삼 이런 거 될 수도 있어. 근데 그런 게 되면 안 돼. 커지잖아. 그럼 일단 영은 아닌 거 확인했어. 그럼 그 다음으로 될 수 있는 작은 놈은 뿔마 일이잖아. 그래서 실제로 n이 취할 수 있는 최소값은 바로 무엇이냐? 네, 십칠이다. 이 조건에서. 그래서 너 십칠인 거야.
그래서 너 계산하면 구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최초 이 시작, 사실 여기서 요까지는 어려운 건 없는데 이 마무리 단계, 어, B 영이네. 와우! 이렇게 가면 허수 Z라는 이 조건을 무시하고 한 거죠. 그래서 실제로, 실제로 십육이라고 생각한 친구 있었을 수 있어. 있었을 거야, 분명히. 아, 선생님 그래가지고요. 아, 왜 이렇게 팔이 나오지? 그래서 칠을 찍을까 구를 찍을까 하다가 작은 게 칠이었어요. 그래서 칠을 찍어서 이제 틀린 친구들은 좀 많이 억울할 할 텐데 그런 순간에 이제 좀 꼼꼼함이 조금 부족했었다. 이제 그런 정도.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